안녕하세요, 석스입니다. 예, 오늘 파이팅 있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힘든 날이죠. 이런 날은 힘차게 외쳐보는 겁니다. 카리스석스! 예. 자, 힘을 주는 단어 카리스석스! 예, 한번 갑시다. 자, 오늘 할 거는 확산입니다. 확산. 어렵지 않은 거예요. 어렵지 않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그 화학 시간에 혹은 공통과학 시간에 배우는 그 확산과 생물 시간, 특히 고3 때 배우는 생투 시간에 배우는 확산이 뭐가 같고 뭐가 다른지 요거를 이제 조금 생각을 해보면서 가보면 좋겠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자, 우리가 전 시간에 이제 세포막의 구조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죠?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인지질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인지질이 이중층으로 있고 여기 소수성 부위가 훨씬 더 길다 그랬습니다. 그렇죠? 이만큼 소수성 부위가 길다 보니까 이게 소수성 물질들이 친수성 물질에 비해서 투과가 잘 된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질에 녹기 쉬운 물질이 투과가 잘 된다. 이해되시죠? 이해됩니까? 요 통과가 쉬운 면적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이 친수성은 요 머리 부분, 요 부위만 통과가 잘 돼요. 요 꼬랑지 부분은 통과가 안 되는데 소수성 부분은 반대고, 그럼 소수성 물질이 통과가 잘 되는 그 구간의 폭이 넓으니까 확률적으로 소수성 물질이 통과가 잘 된다. 그리고 분자가 작은 거 통과 잘 되는 건 당연하겠죠. 여기에 예를 들어서 뭐 극단적으로 이만한 물질이 여기 통과하겠습니까? 여기? 여기 통과하겠어요? 여기? 예. 이거 통과하려면 이게 뭔가 단백질들이 도와주지 않으면 막 찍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건 뭐 말이 안 되죠. 그렇죠? 크기가 작으면 작을수록 통과 잘 된다. 여기 그림에선 이렇게 보이지만 요 사이로 또 이렇게 통과할 수 있는 어떤 아주 작은 물질이라면 통과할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세포막은 요런 물질들이 투과가 잘 되기 때문에 투과가 잘 되는 것과 투과가 잘 되지 않는 것으로 나눌 수 있다. 거기에 어떤 특정한 물질을 인식해서 받아들이는 이런 통로 기능을 하는 막단백질이 있기 때문에 더더욱 특정한 물질들은 잘 들어오고 어떤 물질들은 잘 들어오지 않는 그런 투과성을 가지고 있다. 그걸 우리는 선택적 투과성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선택적으로 통과시킨다는 얘기죠. 그렇죠? 이런 선택적인 투과성을 갖는 게 이제 막인데, 그러면 이런 투과하는 물질들이 어떤 힘에 의해서 어떤 원리에 의해서 막을 통해서 이동하냐 이거예요. 자, 우리가 이제 화학 시간에 배우는, 우리가 요번에 오늘 확산을 배울 건데, 확산은 이렇게 물질이 많은 데서 적은 데로 퍼져가는 겁니다. 그렇죠? 어떤 물질이 많은 데서 적은 데로 퍼져가는 거예요. 제일 많이 드는 예가 그거죠. 뭐 향수 칙칙 뿌리면 이쪽에 이제 향수가 많고 이쪽에 없으니까 향수가 많은 데서 적은 데로 이렇게 향수 냄새가 퍼져가는 거야. 그죠? 방 저쪽에 뿌리면 조금 있으면 내 코로 들어오는 거죠. 이게 이제 확산이죠. 언제까지 퍼지냐면 요 많은 게 적은 쪽으로 이동을 해서 양쪽이 같아질 때까지 계속 이동합니다. 그러니까 확산의 궁극적인 목적은 뭐냐면 양쪽이 똑같아지는 겁니다. 자, 근데 이 확산을 할 때 에너지를 쓴다 안 쓴다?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죠? 이게 중요한 거야. 우리가 뭐 냄새 퍼지는데 뭐 특별히 어떤 조치를 하지 않아도 잘 퍼지죠. 그렇죠? 그래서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는, 에너지 사용이 필요 없다. 요런 물질의 이동 방식입니다. 이게 이제 생물에서는 뭘 고려해야 되냐면, 생물은 기본적으로 여기 세포가 있다고 하면 어떤 물질이, 똑같은 물질이 이렇게 들어오려고 하면 어디를 통해야 된다? 막을 통과해야 된다. 그래서 화학에서 생각하는 것에 하나만 더 추가해주면 됩니다. 세포 막을 경계로 해서 어떤 식으로 이동을 할 것이냐. 하지만 확산이라고 하는 단어는 언제나 많은 데서 적은 데로, 즉 농도가 높은 데서 농도가 낮은 데로 용질이 이동하는 겁니다. 용질 뭔지 아시죠? 용질. 녹아 들어가는 물질. 소금물 하면 소금이 용질입니다. 요 물질이 이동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세포막을 통한 물질의 이동에서 방향은 정해져 있어요. 물질이 이동하는 방향. 많은 데서 적은 데로 이동합니다. 근데 이동할 때 이동하는 통로에 따라서 확산의 종류를 나누게 됩니다. 뭔 소리인지 모르겠죠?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확산을 이제 두 종류로 나눠요. 단순 확산이냐, 촉진 확산이냐. 보면 확산은 뭐 언제나 확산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데서 적은 데로 이동하는 거예요. 이렇게 물질이 많은 데서 적은 데로 이동하는 겁니다. 근데 막을 경계로 이동하다 보니까 어떤 물질은 막을 직접 통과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그 막과 친한 애들 있죠? 그죠? 크기가 작고 소수성인 녀석들. 이런 녀석들은 막을 직접 통과해서 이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확산은 무조건 많은 데서 적은 데로 이동하는 거야. 확산의 방향성은 정해져 있어요. 근데 어디를 통해서 이동하냐의 문제야. 막과 친한 애들은 막을 그냥 관통할 수 있습니다. 막을 그냥 빠져나올 수 있어요. 많은 데서 적은 데로.
됐죠? 근데 친수성 물질 같은 경우는 이게 이렇게 확산이 일어나기가 좀 어렵습니다. 막을 통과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랬을 때는 이런 막에 있는 단백질들을 활용해서 요 통로를 이용해서 확산이 일어나면 이걸 촉진 확산이라 부릅니다. 확산을 촉진시켜주는 요런 단백질을 통해서 들어올 때 이걸 촉진 확산이라 부른다. 확산은 확산입니다. 화학에서 얘기하는 확산이나 생물에서 얘기하는 확산이나 똑같은데, 다만 생물에서는 막을 경계로 해서 물질의 이동이 일어나다 보니까 이게 그냥 인지질을 바로 뚫고 들어가냐, 아니면 인지질을 통과하기가 어려우니까 통로를 이용하냐, 요 차이입니다. 근데 둘 다 확산이기 때문에 확산은 에너지를 사용한다, 하지 않는다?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에너지 없이 그냥 일어나는 겁니다. 물질의 농도 차이만 나면 많은 데서 적은 데로 이동하는 겁니다. 이렇게 생물에서 에너지를 쓰지 않고 물질이 이동할 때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 수동수송이라고 부릅니다. 수동. 네. 패시브. 여기 보시면 안 써놨네. Passive transport가 수동수송입니다. 패시브, 수동적인. 그냥 놔두면 알아서 되는 뭐 그런 거죠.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자세히 보면 촉진확산은 이 단백질이 두 종류가 있어요. 이렇게 뻥 뚫려 있는 통로를 가지고 있는 형태가 있습니다. 통로. 이런 걸 가지고 있을 때 우리는 이걸 뭐라 부르냐면 채널이라 부릅니다. 채널. 채널. 많이 들어봤죠? 채널. 나트륨 채널, 칼륨 채널. 어디서 들어봤습니까? 여러분을 그렇게 괴롭히는 생원에서의 흥분의 전도. 여기서 나오는 거죠. 채널. 채널이라는 이름은 촉진확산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통로 뻥 뚫려 있어가지고 요 안으로 진입할 수 있는 물질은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산에 커다란 터널 뚫린 것처럼 그 안으로 들어갈 수 있으면 그냥 쉽게 많은 데서 적은 데로 이동하는 겁니다. 이런 통로가 있다고 해서 많은 데서 적은 데로 오려고 하는 이 방향을 거꾸로 돌릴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통로가 있다 그래서 적은 데서 많은 데로 보낼 수는 없어요. 촉진확산 통로는 그냥 물질이 빠져나갈 수 있는 길만 제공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동하는 원리는 확산의 원리에 따르기 때문에 많은 데서 적은 데로 이동할 뿐입니다. 양쪽이 똑같아질 때까지. 됐죠? 이게 보면은 이게 에너지를 쓰냐 쓰지 않냐, 이거는 좀 쉬운 문제야. 왜냐면 자연계에서 에너지를 쓰지 않으면 무조건 똑같아지려고 합니다.
양쪽이 똑같아지려고 그래요. 농도든 뭐든 다 똑같아지려고 합니다. 예. 열역학 법칙에서도 무질서도가 증가하는 거는 그냥 정돈되어 있는 게 풀어져서 다 무질서해지려고 하는 거잖아요. 기본적으로 자연계는 평등합니다. 그죠? 이 아름다운 위대한 자연, 그죠? 똑같아지려고 합니다. 그런데 뭔가 한쪽에 많이 쌓여 있거나 다른 어떤 부분이 있다, 특별하다, 그런 건 다 에너지 쓰는 겁니다. 인건비 써야 이게 다 되는 거지 그냥 공짜로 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기 보시면 요거는 뻥 뚫려 있는 구멍은 아니에요. 뻥 뚫려 있는 구멍은 아니고 이거는 이제 운반체 단백질이라고 해서 물질이 달라붙으면 구조가 변하면서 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는데 요걸 해볼게요. 자, 이렇게 있는데 요게 붙으면 보세요. 여기 얘가 이렇게 붙으면 구조가 이렇게 변하는 거야. 그래서 던져지는 거죠. 빠르게 볼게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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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대기하고 있어요. 대기하고 있다가 붙으면 던져. 다시 던져지면 원래 없는 상태가 요 상태니까 요런 상태. 붙으면 던져, 붙으면 던져. 요거 하는 겁니다. 그냥. 근데 방향은 언제나 많은 데서 적은 데로 던져지는 겁니다. 반대로 이쪽에 만약에 많다. 그러면 거꾸로 던져집니다. 거꾸로. 됐죠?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요 두 개, 요런 두 가지의 형태가 있다. 요거는 캐리어 단백질이라 부르고 요건 채널이라 부른다. 지금 이 둘을 구분하는 건 그렇게 중요하진 않는데 그냥 기억해 놨다가 대학 가서 조금 더 깊이 있는 거 할 때는 이 둘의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를 위해서 머릿속에 넣어둡시다. 근데 고등학교 수준에서는 그냥 막을 통과하냐 단백질을 통과하냐 요 차이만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확산은 두 가지가 있다. 막을 그냥 뚫고 들어가는 단순 확산, 막에 있는 단백질을 이용하는 촉진 확산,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 그죠? 둘 중에 뭐가 속도가 빠를까요? 요거는 얘가 이 물질이 이 소수성 물질이라고 해서 잘 통과하는데 그렇다고 쉬운 건 아닙니다. 왜냐면 요 머리 부분 여기는 친수성이거든요. 이거 소수성 애들 되게 싫어하는데 여기 뚫고 들어와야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 쉽게 통과하도 요 마지막에 또 나갈 때 여기 또 친수성 부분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소수성 물질이 친수성 물질에 비해서 쉬운 거지 그냥 막 들어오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속도가 그렇게 빠르진 않아요. 근데 이게 뻥 뚫려 있으면 뭐 방해할 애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요 구멍에 맞게 들어올 수 있는 물질이라면 훨씬 더 빠르게, 속도 빠르게 쭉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그래프를 보시면 농도 기울기라는 말이 나오는데, 그리고 이 농도 기울기가 커질수록 물질의 이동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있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농도 기울기라는 건 농도가 높은 데서 낮은 데로 이렇게 농도가 높고 낮음을 이렇게 그냥 선으로 나타내면 약간 경사면 같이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말을 표현할 때 농도 기울기라는 건 양쪽의 농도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많고 적음이 있다는 거고, 농도 기울기가 커진다는 얘기는 농도 차이가 이런 상태에서, 아니 이런 상태에 많고 적음에서 이게 이런 상태로 많고 적음의 차이가 더 벌어지는 게 농도 기울기가 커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확산이 빠르게 일어나려면 농도 차이가, 양쪽의 농도 차이가 크면 클수록 확산의 속도는 빨라집니다. 자, 그래서 요거 말고 요것만 한번 볼게요. 단순 확산만 보시면 농도 차이가 크면 클수록 속도가 점점 점점 빨라지죠. 됐죠? 촉진 확산도 보시면, 자, 여기까지 한번 볼게요. 여기까지 보시면 농도 차이가 커지면 커질수록 속도는 점점 점점 빨라집니다. 그죠? 점점 점점 빨라져. 그러니까 단순 확산이든 촉진 확산이든 농도 차이가 많이 나면 점점 더 빨라집니다. 교실에 향수 냄새가 언제 잘 퍼지냐? 향수 한 번 뿌리는 게 교실 전체에 잘 퍼지냐? 향수 100번 뿌리는 게 잘 퍼지냐? 보면 농도 차이가 크면 네, 잘 퍼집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 촉진 확산은 농도가 이렇게 단순 확산처럼 일자로 이렇게 증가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가다가 정점을 맞죠. 속도가 더 이상 증가하지 않는 구간이 존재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 빨라지지 않을까요? 농도가 커지는데도 불구하고 이쪽에 엄청나게 많은데도 쉽게 들어오기가 어렵습니다. 왜 그럴까요? 단순 확산은 계속 커지는데, 그죠? 자, 이거는 물질이 통과하는 그 면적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 막이라고 하는 건 표면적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막을 그냥 통과할 수 있다는 얘기는 사실상 이 정도 농도 차이에 의해서 이 막의 면적이 제한을 받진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뭐 일로 빠져도 되고 일로 빠져도 되고 일로 빠지다 보니까 농도만 많으면 그냥 쭉쭉 들어올 수 있는 겁니다. 그죠? 우리 세포 어디서나 뭐 가능한 일이니까요. 아무 데서나 막 들어오면 되니까, 이렇게 들어오면 되니까, 예. 막의 면적이 부족해서 속도에 브레이크가 걸리진 않는단 말입니다. 근데 촉진확산은 이게 통로잖아요. 막단백질. 이 막단백질의 수는 정해져 있어요. 제한이 돼 있어. 예를 들어 볼게요. 5개만 해봅시다.
자, 여기 통로 단백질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습니다. 자, 물질 하나를 줬습니다. 그러면 얘가 여기로 슉 빠져나오겠죠. 속도는 1입니다. 그죠? 이 물질 두 개를 동시에 슉 줬습니다. 그러면 두 개가 동시에 슉슉 빠져나오겠죠. 그러면 1초 동안 두 개가 동시에 나왔으니까 속도는 2가 됩니다. 그죠? 이제는 세 개를 동시에 슉 던집니다. 그러면 세 개가 슉슉슉 나옵니다. 슉슉슉. 그러면 1초 동안 세 개가 동시에 빠졌으니까 속도는 3이 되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농도가 커지면 계속 속도가 늘어납니다. 자, 근데 다섯 개까지는 그래요. 다섯 개까지는. 근데 여섯 개를 슉 던졌어. 그럼 어떻게 돼? 다섯 개는 슉 빠져나오고 하나는 그 앞에가 빠져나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이게 바로 속도에 브레이크가 걸리는 이유입니다. 네. 이걸 멋진 용어로 뭐라고 표현하냐면 요런 통로 단백질, 막단백질이 이 물질로 포화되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막단백질이 이 물질과 결합하고 있기 때문에, 그죠? 결합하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속도가 증가하지 않는단 말입니다. 이게 그러니까는 이 인지질 이중층의 이 막하고 뭐가 다르냐면 막은 사실상 표면적이 훨씬 넓기 때문에 속도에 제한이 걸리지 않아. 막의 표면적이 너무 넓기 때문에. 근데 요런 막단백질의 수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게 숫자가 늘어나다 보면 모든 막단백질이 순간적으로 멈춰 했을 때 물질하고 다 결합되어 있는 거야. 그러니까 노는 통로가 없는 거죠. 그러면 그 뒤에서 기다리는 요런 녀석들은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다 쇽쇽 빠져나오는데 이 녀석은 어떻게 하고 있어야 됩니까? 앞에 빠져나갈 때까지 기다려야죠. 그러니까 속도가 계속 늘어날 수는 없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이런 그래프가 나오는 겁니다. 됐습니까? 네. 그럼 또 이렇게 얘기하면 이런 애들이 있어요. 어떤 애들이 있냐면은, 자, 농도 기울기가 계속 커지면 이게 이렇게 갈 거 아닙니까? 그럼 촉진확산이 이렇게 되면 어느 순간 단순확산이 촉진확산보다 물질이동 속도가 더 빨라지는 거 아니냐. 뭐 그럴싸해. 선생님, 만약에 이게 맞다면 촉진확산이 더 빠르다고 얘기하는 게 어폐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럼 앞에 단서가 붙어야 되지 않나요? 농도가 낮을 때만 그렇다. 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 이런 아이들이 있는데 그 문제가 뭐냐면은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냐면 생물은 살아있는 생체를 기본으로 합니다. 죽어있는 건 신경 쓰지 않아요, 우리는. 근데 어떤 물질의 농도 차이가 이 정도로 날려 그러면 살아있는 사람의 몸에서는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살아있는 사람뿐만 아니고 살아있는 생물의 몸에서는 이 바깥쪽과 안쪽 혹은 안쪽과 바깥쪽의 농도 차이가 이렇게나 많이 날 수가 없어요. 생체는 언제나 어느 정도의 항상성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요 범위 안에서만 생각을 해주면 된다. 그러니까 쓸데없이 선을 굉장히 확장해가지고 마치 의식이 확장되는 것처럼 쭉 확장해서 일어나지 않는 일에 대해서 미리 다 고민하면서 생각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왜냐하면 생물의 조건이라고 하는 건 제한적인 상황 안에서만 일어나기 때문에. 왜냐하면 우리는 언제나 항상성을 지키고 있기 때문에 요 범위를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줘야 될 거는 뭐다? 요 범위 안에서만 생각을 해주면 된다. 그러니까 촉진확산이 단순확산보다 빠르다라고 얘기하는 건 맞다. 오케이? 그리고 촉진확산은 속도가 선형으로 계속 증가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모든 운반체 단백질들이 물질하고 결합을 하고 있으면, 즉 물질로 포화되어 버리면 더 이상 속도가 증가하지 않는다. 되겠죠? 자, 요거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간단하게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정리 들어갑니다. 자, 확산이라고 하는 거는 뭐다? 에너지를 사용한다, 안 한다? 예, 지금 대답 튀어나와야죠? 제 얼굴 안 보이지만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는다. 그래서 수동 수송이다. 되겠죠? 그 다음에 어디서 어디로 움직인다? 농도가 높은 데서 낮은 데로 이동을 한다. 됐죠? 자, 확산의 속도는 뭐에 영향을 받냐? 농도 차이가 클수록 속도가 빠르다. 그죠? 확산 속도가 빠르다. 그리고 또 온도가 높을수록 속도가 빠르다. 온도가 높다는 거는 모든 화학 반응이 다 빨리 일어나는 겁니다. 모든 반응이 다 빨리 일어나는 거야. 어떤 물질의 냄새가, 쓰레기 냄새가 여름에 많이 나, 겨울에 많이 나. 똑같은 쓰레기가 내 눈앞에 똑같이 있는데 왜 여름에는 많이 나고 겨울에는 많이 안 나냐? 그거는 온도 차이 때문에 그렇죠. 온도가 커지면 분자의 운동 에너지가 커지기 때문에 훨씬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확산은 크기가 작을수록 빠릅니다. 이건 뭐 확산뿐만 아니고 물질 이동의 기본적인 거죠. 특히 요 온도와 크기는 뭐 모든 반응에 다 똑같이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확산은, 그죠? 단순 확산과 촉진 확산으로 구분할 수 있다. 이 둘을 나누는 기준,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뭐다? 막단백질을 이용하냐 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단순 확산이냐 촉진 확산이냐를 나눌 수 있다. 그래서 단순 확산은 인지질 이중층을 직접 통과를 하고 촉진 확산은 막단백질을 이용을 한다. 그죠? 그리고 속도에 관련된 그래프를 그리면 여기가 이제 농도 기울기라고 하면 단순 확산은 이렇게 선형으로 가는데 촉진 확산은 훨씬 더 반응 속도가 빠르다가 꺾인다. 여기가 왜 꺾이냐라고 하면 막단백질이, 그죠? 물질로 포화되었기 때문에. 혹은 우리가 지금 확산은 농도가 높은 데서 낮은 데로 뭐가 이동하는 거냐면 용질이 이동합니다. 그러니까 물질 대신에 용질로 포화되었다라고 표현해도 맞습니다. 정리 깔끔하죠? 얼굴 보고 인사하고 마무리할게요.
깜짝이야. 오, 큰 화면으로 보니까 시원하시죠? 오늘 힘든 월요일이지만 파이팅 하면서 오늘 마무리합시다. 확산 할만하시죠? 할만하죠? 네. 자, 고생하셨어요. 안녕.